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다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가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머리 숙여
듣고 경배하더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을 대합니다. 출애굽기를 대하는데 주님 특별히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셔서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구체적으로 자세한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조망하고 볼 수 있는 힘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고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부르심을 따라갈 때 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부르심을 따라갈 때 해야 하는 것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부르셔서 구원하셨고요. 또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부르심을 따라갈 때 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세 가지로 정확하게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를 여러분 부탁을 드립니다. 강해 설교를 계속하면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반복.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요? 반복되는 단어들은 순종이란 거. 제가 지난 4년 동안 설교하면서 순종이란 거에 대해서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죠? 반복돼서 설명합니다. 저희 아들은 제가 무엇인가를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면 아주 싫어합니다. 아빠 또 잔소리한다고 계속 싫어합니다. 반복해서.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반복해서 계속 얘기를 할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특별히 아들이 운전을 시작하고 난 후에는 멤피스에서 운전하는 게 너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냐 계속 이야기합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래도 안 듣습니다. 잘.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럴까요? 우리가 순종하면 반복적으로 얘기 안 하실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 안 하는 걸 아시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거듭거듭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몇 가지 단어가 뭐냐면 순종하는 거, 그죠? 말씀 읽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한데 오늘은 정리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 설교 중에 아마 10번은 넘게 정리에 대해서 한 것 같아요. 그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정리에 대해서 집착하실까? 우리는 어떤 성향이 있기 때문에요. 정리 안 하고 한 곳에 눌러 살려는, 그죠? 그러한 또 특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새 아주 뜨고 있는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뭐가 뜨고 있는지 아세요? 감옥에 가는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직업이 뜨고 있다고 합니다. 감옥에 하도 많이 가니까. 그런데 이 직업은요, 아무나 감옥에 가는데 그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게 아닙니다. 유명한 정치인들, 법률가들, 그 다음에 요새 아주 시끄럽게 하는 입시 비리로 해서 여러 연예인들, 돈이 무척 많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감옥에 쉽게 갈까 준비시키는 컨설팅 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을 준비시키는데 몇 가지 제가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뭐 하나 봤더니 이 컨설팅 회사는 일단 감옥을 부자가 가게 되면 굉장히 충격이 심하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곳에 살다가 감옥에 가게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 가르쳐 주는 게 뭐냐면 죄를 인정해라. 보통 감옥에 가는 사람들은 갈 때까지도 죄를 인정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죄를 인정해야 된다. 또 두 번째 가면 간수들과 감옥 직원들한테 잘해라.
왜 잘해야 되냐면은요, 잘해야지 금방 사면을 받고요, 모범수로 빨리 나올 수가 있대요. 예를 들어 2년 살 거, 아, 이 사람이 잘한다. 또 recommendation을 써주면 1년 반, 1년 만에도 나오고 이런 것들을 잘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 컨설팅 회사의 저스틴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감옥을 갔다 온 사람이에요. 2년 정도. 그래서 살아보고 이 사람도 아주 잘 나가는 월스트리트의 stock broker였다고 합니다. 증권가. 근데 속여가지고 돈을 벌어서 이 사람 자신도 갔다 왔대요. 이렇게 준비시키는 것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정리하는 거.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삶에서 앞으로 2, 3년은 완전히 다른 삶이니까 정리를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조언을 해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제 몇 가지로 보겠는데 이런 정리하는 삶도 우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너무 우리를 얽어매는 게 많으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르심에 응하는 것을 세 가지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르심에 순종하려면 먼저 삶을 뭐 해야 된다고요? 정리해야 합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부르심에 순종하려면 먼저 삶을 정리해야 합니다. 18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40년 동안의 목동 생활을 정리를 합니다. 그죠? 40년 동안 너무 익숙한 생활을 정리하고 우선 장인에게 갑니다. 이드로에게 가서 장인이여, 내가 돌아가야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애굽 땅에 가서 내 형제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나와야 된다. 이러한 명령을 장인에게 하니까 거기 보세요. 나로 가게 하고서 하니까 이드로가 모세에게 뭐라 하죠? 평안히 가라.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죠? 우선 정리를 잘 했더니 주위 사람들도 축복해 주면서 보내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정리를 하시는지요? 저도 저희 집주인이 나가래서 갑자기 정리가 다급해졌습니다. 얼마 살지도 않았는데요. 얼마나 짐이 많은지 새삼 놀랍니다. 뭘 그렇게 저도 쌓아놓고 사는지. 지난주에는 김승신 목사님, 우리가 후원하는 목사님과 잠깐 대화를 나눴습니다. 달라스에 와서 1년 동안 안식년을 이렇게 보내셨는데 언제 이제 다시 대만을 가시나요? 여쭤봤더니 5월 초에 가신다고 합니다.
제대로 얼굴도 보지도 못했는데 벌써 5월 초에 돌아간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무거워집니다. 사모님은 어떠십니까 했더니 사모님 아직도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대요. 그래서 그러한 분들 또 뭐 이것저것 얘기하는 가운데 여러분들 1년 동안 달라스에 살았는데 또 그 삶을 정리해야 돼요. 둘째 아들은 거의 매년 옮겨 다닙니다. 상상이 가세요? 중고등학교 시절을 거의 매년 동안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파키스탄 갔다가 또 미국 왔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대만 있다가 또 왔다가 여기, 그리고 고등학교 주니어 보내고 다시 대만으로 가면 고등학교 시니어를 거기서 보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참 많이 무거워지고 아픔을 보게 됩니다. 아이를 생각해 보면 다행히 첫째는 대학을 갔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러한 삶을 선교사님은 또 1년 살았지만 삶을 또 정리해야 돼요. 그러한 삶들이 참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모세도 순종하고 가잖아요. 그죠? 우리도 우리의 삶에 항상 정리를 하고 살아야 돼요. 가장 충격적으로 죽음이 다가오는 사람들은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죽음에 대해서 전혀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은 어떤가요? 정리가 되시나요? 영적으로 정리가 되시나요? 그런 삶을 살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거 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말씀 한번 몇 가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절에서 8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그죠? 몇 가지 원칙이 보입니다. 전대나 배낭 많이 가져가지 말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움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싸놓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쓰라는 거예요. 그죠? 어디를 가든지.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에 보면 어느 타운이나 어디를 갈 때 믿음의 공동체를 찾아서 거기서 머물라는 거예요. 염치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 않으세요? 그 집에 그냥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가면은. <laughs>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외부 손님에게 우리가 집을 오픈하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원칙은 떠돌이 인생이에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정리하고 돌아다니면서. 그런데 항상 우리를 대접하고 영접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죠? 우리 젊은이들이나 아니면 이사 오는 사람도 잘 하듯이. 그죠? 제가 저희 아들, 딸들을 멀리 보내면 하나님께서 영적 아들과 딸들을 저에게 주시잖아요. 그죠? 저는 영적 아들과 딸이 많습니다. 아이들을 <laughs> 보내지만. 그래서 그런 어떤 삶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마태복음 8장 이 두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심지어 장사까지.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부모님께 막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해야 돼요. 하지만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죽은 자들에게 죽은 자들을 맡기라는 거면 뭐냐면 영적으로 죽은 자들, 믿지 않는 자들, 다른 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은 그들에게 맡긴다는 거예요. 우리는 더 중요하고 중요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얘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삶이 정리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런데 부르심에 하려면 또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뭐를 살펴야 할까요? 죄를 살펴야 합니다. 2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죄를 살펴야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24절 보세요. 모세가 잘 또 순종해서 가요. 그죠? 바로에게 어려움을 당할 걸 또 알지만 이렇게 가는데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아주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 나와요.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뭐하러 하신다고요? 죽이려 하시는 거예요. 모세, 하나님이 굉장히 사랑하고 부르심을 주셨는데도 모세를 생명을 걷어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거 한번 잘 생각해 보셨어요? 그토록 사랑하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있잖아요. 여러분과 저의 생명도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거두어 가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죄가 있었다는 거예요. 죄가 뭐냐면 25절 한번 보세요. 25절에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뭐를 베고요? 포피를 베고, 그죠? 그의 발 앞에 갖다 이르매 당신은 참으로 내 피의 남편이로다 하니. 그러니까 할례를 안 했다는 거예요. 할례라는 건 뭐냐면 유대인들이 난 지 8일 만에 남자의 고추끝을 잘라서 하는 거예요. 그런 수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왜 어떤 이유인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아요.
아마 미디안 culture가, 미디안 그런 문화가 아무도 안 하면 자기도 아, 나도 안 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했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아들 게르솜이 너무 귀하니까 아이가 울까봐 이렇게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정확히 나오지 않지만 무슨 이유인가 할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모세는 유대인들 중에 리더잖아요. 그죠? 리더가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지 않는다면 따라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무도 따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요 성경 구절 한번 보세요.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을 지켜야 되는데 모세는 지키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누가 여기서 등장해요? 그의 아내 십보라가 등장을 해서 보세요. 돌칼이라면 flint knife예요. 아주 날카롭게 돌로 만든 칼을 바로 가져다가 그의 아들 그 게르솜의 그런 표피를 베어서, 그죠? 그의 발에 갖다 놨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피의 남편은 뭐냐면 나도 이제 정말로 유대인이 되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 아들에게 행했잖아요. 순종으로. 그래서 피의 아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 때문에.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때 이 모세를 놓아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를 해결해야 됐어요. 그죠? 가기 전에 분명히 해결해야 됐음을 보게 됩니다. 요새 아주 한국을 시끄럽게 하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버닝썬이라는 그런 나이트클럽에 얽힌 여러 연예인들이 단체 카톡방에 또 음란물을 또 올리고 사람들과 공유해서 지금 아주 한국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니카라구아를 같이 갔다 오던 집사님에게 제가 이제 이 문제 때문에 대화를 하다가 그 집사님이 웃으시면서 저에게 그럽니다. 자기 자신이 사실은 옛날에 나이트클럽에 굉장히 많이 갔었대요. <laughs> 그리고 이제 구원받아가지고 지금 예수님 믿었는데 그 집사님 왈 목사님, 그거는요, 그냥 그 케이스로 걸린 거지 나이트클럽 가면 다 그래요. 옛날부터 나이트클럽 가면 마약했고요. 옛날부터 나이트클럽 가면 여자들 나오고 부적절한 성관계 다 했다고. 근데 지금 부각이 돼서 그렇지 나이트클럽에 발을 일단 들이는 순간 그런 모든 유혹에 빠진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는 전혀 이게 놀라운 얘기가 아니랍니다. 저에게는 정말 충격으로 다가왔는데 어제 유스 성경 공부를 하다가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온 학생들이 있어요. 어제는 선생님이 안 계셔서 제가 인도를 했는데 여러 물어보면 야, 한국에서는 요새 뭐 어떠냐 학생들 했더니 아, 목사님 중학생들도 다 담배 피고 술 마셔요. 저에게 그렇게 합니다. 아주 당연한 것처럼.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 했더니 호기심에서 그런답니다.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으니까 옆에 여기 사는 우리 칼리어빌에 사는 아이들이 저에게 막 웃으면서 목사님 요새 있잖아요. 화장실 가보면 vaping, 전자담배 있잖아요. 그거 다 해요. 컬리어빌 하이 스쿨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을 폐쇄했답니다. 몇 시간 동안. 하도 연기를 뿜어대가지고 무슨 여우 잡는 소굴도 아니고 학교 당국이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저에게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목사님 그거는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들이 얘기를 해요. 정말 제가 세상을 <laughs> 모르고 사는 건지 이렇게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는 가끔 하나님을 생각하면 이런 거 생각합니다. 하나님 한 90%만 제가 순종하면 안 되나요? 한 10%는 저의 영역을 좀 주시옵소서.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거 좀 다 하고 이거는 순종 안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하고 싶어요. 적어도 요거는 좀 허용해 주셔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하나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성경을 묵상하고 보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100%를 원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몇 퍼센트를 원하신다고요? 100%를 원하세요. 삶의 어떤 영역이든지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영역이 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넘어가시지를 않는 분이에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전체를 하기를 원하세요. 자, 아내와 남편을 예로 듭니다. 서로 사랑하는데 남편과 아내가 한 20%, 30% 숨겨요. 어떤 사람들은 저에게 그게 괜찮다고 합니다. 오히려 건강하다고 막 항변하는 거 보게 됩니다. 오히려 부부관계는 건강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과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는 100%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을 해야 돼요. 어떤 영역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가로막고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어떤 부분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거를 해결해야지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이 하나님께 우리가 놓지 않는다면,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른 부분인데 그 부분이 놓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없는 것들을 고백합니다. 그죠? 한 주 돌아오는 주에 그 영역을 보시면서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갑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려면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도우시며 사람들도 권위를 인정합니다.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도 권위를 인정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르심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며 사람들도 권위를 인정합니다. 말씀 보세요. 27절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집스럽고 여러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삶에서 먼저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셔서 진실을 볼 수 있도록, 그죠? 먼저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있죠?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나의 정말 진심을 알게 하옵소서. 내가 잘못하면 안 돼요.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laughs> 책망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정말 옳게 행동한다면 여러분, 사람들한테 가서 따지시기 전에, 오해를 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가져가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그들로 깨닫게 하심을 믿습니다. 여기 그랬잖아요. 그죠? 아론의 마음을 움직여서 비록 네 동생이지만 잘 섬기라는 거예요. 가서 완전히 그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28절 보세요. 보내신 모든 말씀과 이적을 아론에게 알렸어요. 그랬더니 모세와 아론이 가서 모든 자손을 모으고 장로를 모으고요. 모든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하니까 31절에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그죠? 결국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죠? 억울하고 속상하고 그런 거 여러분 많으실 거예요. 마음 가운데. 그죠? 내가 정말 어떤 사람에게 아무리 이해를 구하려고 해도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너무 억울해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으로 갈 때 나는 너무 속상하고 이것 때문에 너무너무 억울해요.
그렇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토로하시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믿는 것은 성경처럼 하나님께서 잘못된 사람들을 책망하시며 여러분들이 옳다면, 신앙생활을 잘 지키신다면 여러분들의 권위를 인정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불평하지 마세요. 그리고 컴플레인이나 다른 사람이랑 그런 argue하거나 다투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심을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언제 하나님이 패킹해서 가라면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세상에 연연하지 마세요. 정리의 삶을 하나하나 준비하세요. 지금부터 내가 하나님 만나러 갈 건데 정리하세요. 늘리지 마시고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죄들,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 어떤 거든지 꼭 해결하세요. 100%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들도 여러분들의 권위를 인정하고요. 사람들 인정 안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정하실 거라 믿습니다. 아멘. 적어도 코도바 교회, 한인침례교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할 때 여러분들 내가 삶에 정리해야 될 것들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죄가 있다면 회개하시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겠노라 다짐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몇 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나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직도 정리된 부분이 없다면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내 삶의 영역에서 온전히 주님께 하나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점점 다가옵니다. 나의 삶 가운데 지혜를 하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의 가운데 죄가 있다면 온전히 그것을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의 삶의 영역에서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 주여, 이 시간 주님 그 부분을 내려놓으니 주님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억울한 게 많이 있지만 주님 하나님께서 모두 다 해결해 주시고 하실 줄로 믿습니다. 교인들 하나님 한 주 동안 지켜주시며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결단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님, 오늘 모세를 통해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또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붙잡게 하시며 부름받아 나선 자로 하나님께 항상 드려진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